잘 됐는데? 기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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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기름밖에 없는데? 냄새가 엄청 날 텐데? 루랑이, 좀 생각 좀 하고 있어? 루랑이, 세상에 호랑이가 생각보다 키가 크네. 루랑이만 할 줄 알았는데 루랑이보다 훨씬 크네. 루랑아, 새 친구예요. 엄마가 요리할 때 친구를 데려, 요리할 때 같이 하려고 엄마 요리 친구를 데려왔어요. 요리 친구가 뭔 줄 알아? 루랑이가 엄마 요리하는데 와서 방해할 때 도망갔어. <laughs> 야옹, 엄마가 야옹 노래하라 그럴까? 고양이. 그러거나 말거나 나는 그루밍을 할 거야. <laughs> 호양이, 호양이. 어, 친구야? 어, 킁킁 냄새도 맡고. 어, 안녕, 호양아.
킁킁. 사이좋게 지내자. <laughs> 내 무슨 소리를 내는 거야, 이 미친. 그 자네 입에서 냄새가 나는구만. <laughs> 그 양치는 언제 했는가? 내 도와주세요. 놀아주세요. 어, 이거 무슨 와플팬이 무서워. <laughs> 아니, 왜 뜬금없이 와플팬이 무서워, 우리 애기? 어, 내렸어. 엄마가 치울게. 이쪽으로 치울게. 오, 야미. 와플팬이 무서워요? 엄마 참기름 있나 보자, 우리 애기. 기름, 기름, 기름. 들기름밖에 없는데? 냄새가 엄청 나는데? 참기름. 참기름. 인절미에다 머리를 든 고양이가 인절미를 왜 먹으려 그래? 엄마 내려가라 그랬지? 목 빽빽이야, 빽빽은. 참기름. 짠. 됐어. 그 다음에 뚜껑을 찍! 거기 가만히 있어. 호양이가 너 여기 다가오면 어흥한데. 어, 잘 됐는데? 드디어 떨어지니까 그럴듯해! <laughs> 한, 하나 다시 해야겠다. 어이, 이렇게 될 줄이야. 응, 그래. 기다려봐. 하나, 둘, 꾹! 이번에야말로 성공하겠지? 우리 집에서 좀처럼 볼 수 없는 연기가 나오고 있어. 고양이 호시탐탐 올라오려고 하는 걸 알고 있지만 오늘은 위험한 거 하고 있어서 올라오면 안 돼. 호양이가 지키고 있어. 둘. <gasps> 어? 둥둥. 인절미 와플 먹어야 되는데. 엄마 인, 인스타용 사진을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 엄마 나름 인스타에 대박 열심히 한 사람이거든. <laughs> 안 돼. 이거는 엄마의 와플이지 고양이의 와플이 아니야. 너 자, 너네 자꾸 그럼 호양이 부른다. 호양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지? 어, 네, 얌전히 있을게요. 그래. 호양이 얼마나 무서워. 아니, 저도 먹지도 않을 거잖아. 인절미 냄새인데. <laughs> 자, 가세요. 고양, 고양이 출동! 고양이 출동! <laughs> 눈, 눈동자가 살짝 흔들렸는데. 어허. 손? 나나 손? <laughs> 손 했으니까 엄마가 줄게. 기다, 잠깐! 그거 기다려야지. 아. 아니, 너는, 너네 이제 다 저리 가! 고양이 출동! <laughs> 고양이한테 여기 있으라고. 거기. 어?